네, 안녕하세요. 달콤한 디저트를 운영 중인 박예빈입니다. 쿠키랑 크로플이랑 샌드위치랑 커피 음료가 있는데 아무래도 수제 쿠키니까 이제 설탕이 안 들어가서 쿠키가 제일 주력으로 인기가 많고 초등학생 친구들도 많이 오는데 오면은 크로플 많이 사 먹기도 하고 이제 유행하거나 시즌 쿠키들도 많이 좀 찾아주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을 이제 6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쉬면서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디저트 카페를 이제 준비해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엄마, 아빠, 동생 전부 다 어린이집 그만두지 말라고 했었는데 이제 카페 오픈하고 놀러 와서는 이제 응원도 많이 해주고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직장인 다녔을 때는 이제 동료 교사들이나 뭐 아이들이나 이렇게 소통 많이 할 수 있는 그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 많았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카페를 하면서 혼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게 단점이면서 장점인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운영을 할 수가 있지만 이제 모든 행동이나 이렇게 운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책임을 제가 다 져야 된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요즘 현대 사람들이 건강 혈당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혈당을 덜 올리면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디저트를 만들어서 이제 제공해드리는 게 저희 철칙이고 이제 설탕이 안 들어가고 사탕수수를 사용해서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시즌이랑 이제 계절이나 새로운 달이 되면 신메뉴를 출시하는데 그때 이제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 많은 이제 손님들이 찾아주시기도 하고 이제 인스타랑 네이버랑 유튜브에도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그걸 보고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. 요즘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든 시기인데 이제 저는 오픈한 지 2달밖에 안 되었지만 하고 싶은 일을 아무래도 시작했다 보니 몸은 가끔 힘들어도 정말 재밌고 해서 가끔은 퇴근 시간 전에도 더 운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즐겁게 <laughs> 운영하고 있습니다. 남녀노소가 많이 이제 놀러 올 수 있게 편안한 공간을 또 제공해드리고 이제 맛있는 디저트를 항상 새롭게 연구하고 개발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양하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